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전도서 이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자, 찾은 줄 알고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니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서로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죽게 하시나니 이것도 헛되이 바람을 잡으는 것이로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비밀과 진리입니다. 과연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살아갑니까? 우리는 아버지 아버지 복 주세요 복 주세요만 했지 진정으로 나의 그 진정한 말씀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직 여호와의 비밀은 어디가 있습니까? 여호와의 진리는 어디가 있습니까? 나는 어떤 반열에 서 있습니까? 나는 기뻐하는 아버지를 기뻐하게 하는 자입니까? 나는 지혜와 명철과 희락을 아버지께서 받아 누리면서 살아가는 자입니까? 아니면 죄인입니까? 아니면 노고를 받고 고난과 고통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아버지의 어리석은 자입니까? 하늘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우리는 헛된 바람잡이가 되어서 살아갑니까? 아니면 아버지의 진리 속에서 살아갑니까? 아버지의 그 비밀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아버지께서 주신 달란트대로 나는 이 땅에 살아가는가? 내 자리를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어떻습니까? 지금 고난주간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고 이 땅에서 떠나가야 할 시간이 돌아왔는데 과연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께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찾습니까? 이 환난과 고통 중에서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주님 부활하셨네 부활하셨네 하면서 나는 무엇을 생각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에게 주시는 진리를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아버지께 기도했습니다. 어떤 기도였습니까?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넘어갈 수 있으면 넘어가게 해주세요. 조금도 더 살고 싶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말씀합니다. 너는 이 때를 내서 왔다. 너는 지금까지도 나를 위해서 영광 올렸고 또다시 영광 올릴 것이다. 오직 십자가를 지고 전 인류를 위해서 십자가를 주고 죽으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자, 그 독생 성자인 아들에게 십자가를 지라고 했듯이 과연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며 어떻게 살아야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찾아갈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을 보십시오. 아버지 하나님께 기쁘게 하는 일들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나는 지금까지 아버지 앞에 어떻게 기뻐하는 일을 했는가? 그리고 나는 무엇을 이 땅에서 구하고 찾고 두드렸는가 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나는 어떻게 살아왔습니까? 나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답게 살아왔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아들 비밀을 맡은 자라고 생각하십니까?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을 보면은 나는 하늘의 비밀을 맡은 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비밀을 주셨기에 나는 어떻게 이 땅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의 기름 부은 종으로서 하나님의 대변자로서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은 얼마나 대변하면서 살아가는가 내 자신을 돌아보는 것입니다. 먼저 그리스도인들은 전도서 구 장 일 절을 유의해 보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인간들은 거의가 다 여호와 앞에서 아는 것이 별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만, 자만, 오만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네 지식이 빵꾸날까 봐서 교만해지고 올라가려고 하고 나, 또 자만하고 오만해서 더욱더 남들 보란듯이 살아갑니다. 그러다 내 인격이 떨어지면 어떻습니까? 어리석은 자들이 바로 빵꾸가 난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겸손하라고 했습니다. 겸손해라. 나는 낮아지고 겸손한다. 오직 그 높고 높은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의 전 인류를 위해서 내려왔으니 낮아진 것 아니겠습니까? 겸손한 것 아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높고 높은 보좌를 버티고 앉아서 명령만 한번 했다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데 왜 그 높고 높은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겠습니까? 인간 한 생명 한 생명을 위해서 이제는 낮아지고 겸손해서 나와 함께 가자 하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헤아리기 위해서 아버지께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됩니다. 그렇다면 내가 무엇을 구해야 할 것인지 깨달아야 한다는 것은 무엇을 깨달아야 됩니까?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진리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여호와의 비밀은 어디가 있는가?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는 어떻게 발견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이 땅에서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인, 악인들에게 주시는 진리도 있습니다. 악인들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우리는 하나하나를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에게 무엇을 주신다고 말씀합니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죄인에게는 노를 주고 또, 또 모아서 쌓아두게 하신 하나님의 기뻐하는 것을 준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뜻을 헤아리지 못하기 때문에 열심히 부지런히 최선을 다해서 모아놓고 쌓아놓고 이 땅을 하직하고 간다는 뜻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이 축복입니까? 아버지와 동행하는 것이 축복입니까? 내 멋대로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축복입니까? 하늘에서는 너는 어떤 자냐고 질문했을 때에 나는 아버지의 의인이요 아버지 하나님께 기뻐하게 하는 자요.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기에 나는 이 땅에서 기쁘게 살았습니다. 즐겁게 살았습니다. 행복을 누리며 살았습니다. 아버지에게 내 자신을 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믿는다 하면서 아버지 하나님께 등 돌리고서 내 멋대로 살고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게 우리네 어리석은 인생들입니다. 그래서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주인이 없으므로 왕이 없으므로 내 생각대로 살았다고 말합니다. 어떻습니까? 내가 이 세상에 살아와, 살아오면서 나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말씀을 구하고 찾고 진리를 바로 잡아서 내 가야 할 길을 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받았다 성령을 받았다면서 내 멋대로 사는 게 성령 받은 자들입니까? 오직 우리는 성령의 인도 안 받아서 나는 아름답게 세상을 살아가는 거야. 하나님께서 잘했다 충성된 종아 하지 않겠습니까? 어떻습니까? 우리는 성서를 통해서 내가 진리를 발견하십니까? 지혜를 얻습니까? 오직 디모데 후서 후서 삼 장 십오 절을 보면은 지혜가 나오고 십육 절에 보면은 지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혜와 지식을, 하늘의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살아간다면은 이 땅에서 명철한 자요 총명한 자라고 성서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나는 내 멋대로 삽니까? 오직 아버지 하나님의 진리를 구하고 살아갑니까? 아버지요, 진정한 아버지의 진리는 어디 있습니까? 나는 아버지 하나님께 진리를 구하면서 내 가야 할 길을 바로 가고 있습니까? 어떻습니까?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 우리는, 우리는 내세가 있다면은, 내가 표대를 예수 그리스도의 표대를 잡았다면은 오직 그 진리를 따라서 앞만 보고 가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좌로우로 치우치고 갈대처럼 왔다 갔다 하다가 내 인생은 쓰러지고 넘어지고 좌절하고 이 땅에서 망가지고 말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한 것입니다. 대답하여 가라사대 천국의 비밀을 맡은 자들아, 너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라면, 허락된 자라면 너는 아버지 품에서 아버지께 구하고 찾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삼 장 십육 절을 보면은 복이 있는 자들이 나옵니다. 어떻습니까? 나는 무엇을 보고 살아갑니까? 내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고 살아갑니까? 네 영혼의 눈으로 바라보고 이 땅을 보고 살아갑니까? 내가 영혼의 눈으로 바라보고 살아간다면 멀리 미지의 세계를 바라보면서 내 인생을 구축하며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내 육신으로 살아간다면 내 눈앞에 있는 것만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소경 소경 그렇습니다. 디모데와 바디매오들이 있습니다. 오직 그들은 소경입니다. 그러면 과연 그들은 육신의 소경입니까? 영적인 소경입니까? 나는 이 땅에 살면서 육적인 소경이라면은 잠깐 이 땅에 살다가 영원한 아버지의 품으로 가면은 밝고 밝은 광명 속에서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육, 영적인 소경이라면 나는 영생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지옥 속으로 가서 사탄 마귀들과 동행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 하나하나를 다 우리는 볼 것을 바로 보아라, 들을 것을 바로 들어라. 오직 내가 귀가 열려야만이 아버지 음성을 듣고 바르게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 십칠 절을 보시오. 이런 것들이 여호와의 비밀이고 비밀이 진리가 아닌가 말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의인들은 선지자들이나 그렇게 해서 살아왔는데 현실에는 너무나 엉뚱하게 살아가니까 그것이 바로 문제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지금 축복 축복하면서 어떤 것이 축복입니까? 아버지와는 동떨어진 데서 축복을 찾고 우리는 교회만 오면은 축복 축복, 우리는 영혼 구원 영혼 구원합니다. 구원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육십육 권과 같이 하는 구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구원을 왜곡하고 있기 때문에 내 자신을 모르고 살아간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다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무리 공부해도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우리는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버지를 우리는 모른다면 아버지라 부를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서 구 절 하나님의 자녀된 일곱 가지 조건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해서 내 마음에 모두 다 비우고 성령을 받아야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서 당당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오직 아버지 하나님께 자녀가 되면 사탄 마귀들의 시험이 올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사십 일 금식하고 나서 사생의 시간을 끝내게 공생의 시간 들어갔을 때에 얼마 세 번이나 시험이 왔습니다. 우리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시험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시험을 통과하면은 이제 그제부터는 하나님의 자녀의 하는 일들이 나옵니다. 과연 나는 아버지 하나님의 기름 부은 종이라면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어지는 사명이 무엇인지 또 내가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깨닫고 깨우쳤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을 보십시오. 하나님이 포로된 자 된 자들에게 자유를 준다고 하는데 과연 나는 어떤 포로에 잡혀 있습니까? 내 포로는 무엇입니까? 사탄 마귀들이 올무에 묶여 있습니까? 아니면 가시밭길에 묶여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우리는 시험과 시련에 포, 거기에 묶여 있습니까? 우리는 그 포로를 우리는 그 포로된 자들이 된다면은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그 올무부터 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얼마나 우리는 돌아다녔으면은 욥기를 통해서 우리 발을 착고에 채웠다고도 말씀하겠습니까? 어떻습니까? 나는 얼마나 주님 품에서 주님을 사모하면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말씀에서 구하고 찬양에서 찾고 우리는 기도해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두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직 하늘문이 열려야 내가 하는 일들 하나가 다 아버지 뜻과 계획과 섭리에서 이루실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있는 자에게 주시는 그 진리를 우리는 자꾸 발견해서 그 진리와 함께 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빼앗기는 것을 하나님께 기쁘게 받아들이고 누리겠습니까? 하나하나를 우리는 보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자기에게 기쁘게 하시는 자에게 어떤 것을 준다고 했습니까? 지혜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땅 지혜보다는 하늘의 지혜로 살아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오직 하늘의 지혜를 가지고 살았기에 이 땅에 지혜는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학력이 얼마나 됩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은 유치원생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우리 오 장 십칠, 오 장 십칠 절을 가보면은 말씀합니다. 저는 글이나 아는가? 우리 그것이 바로 그때부터 유래돼 가지고 우리에게 뭐라고 합니까?
너는 학교 어디 나와서 또 고향은 어디야? 우리는 묻습니다. 소속을 묻습니다. 우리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그것도 모르면서 예수님이 얼마나 무식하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께서 저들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다도 일한다고 한 것처럼 나도 일하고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한복음 칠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우리에게 말씀해 준 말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기이 여겨 가로되 사람들이 예수께 말합니다. 너는 배우지도 않았는데 무엇을 아느냐 말입니다. 우리 어떻습니까? 나는 얼마나 많은 학식을 가지고 있습니까? 나는 세상의 학식입니까? 세상의 지혜입니까? 하늘의 지혜입니까? 하늘의 학식입니까? 그래서 내 자신을 항상 돌아보라는 것입니다. 내가 얼마나 바르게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얼마나 정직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내 인격은 어디까지 가 있는가? 내가 이 땅의 인격입니까? 하늘의 인격입니까? 내가 내 자신을 돌아보지 않으면 나는 발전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나는 내가 내 자신을 모른다면 하나님과 동등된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는 죄인인가 아니면은 의인인가? 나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자인가? 나는 하나님을 괴롭히는 자인가? 우리는 내 자, 자신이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죄인이 무엇입니까? 죄인은 아버지를 등 돌리는 것이 죄인입니다. 성서 육십육 권 밖으로 나가는 것이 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술 먹었다, 담배 피웠다, 너는 죄인이다, 너는 도둑질했으니까 죄인이다 합니다. 성서 육십육 권 떠나는 자들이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큰 죄, 우리는 이 큰 죄를 모르고서 회개가 없습니다. 우리 성도의 특권은 회개에 있는데 요즘에는 회개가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내 기분만 주면 은혜 받았다. 내가 좀, 내가 그 말을 듣고 즐거웠으면 은혜 받았다 합니다. 그래서 목사들이 거기에 넘어가서 교만하고 자만해집니다. 성도들이 은혜 받았다니까 진작 내가 그렇게 잘나고 똑똑한가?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증거하는가? 우리는 이것부터 내 자신을 우리는 알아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인의 것을 빼앗음도 있습니다. 왜 우리는 사업하다 망합니까? 하나님께서 불어버리니까 끝나고 말 것, 맙니다. 왜 그렇습니까? 분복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팔자 팔자인데 우리 성도들은 분복이라고 합니다. 하늘에서 준 분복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는 내가 해서 일해서 돈 벌어서 잘 먹고 잘 산다 합니다. 그래서 성서에 나오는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에 부자를 보십시오. 그날 저녁에 창고를 지어놓고 재물 쌓아놓고 그날 저녁에 아버지께서 영혼을 빼갑니다. 그러면 싸늘한 시체로 변합니다. 우리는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사명이 끝나면은 바로 아버지께서 내 영혼을 빼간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죽음입니다. 그래서 내 죽으면은 내 육체는 싸늘한 시체가 돼서 삼 일이면은 흙으로 돌아가고 내 영혼은 아버지 품으로 가야 되는데 아버지를 기쁘게 하지 못했고 아버지 등 돌리고 살았기에 나는 사탄 마귀들과 함께 저 깊은 노으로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죄인은 모두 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언제 어느 때 데려갈지 기약 없이 두고 있습니다. 그러다 등불은 꺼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영혼의 등불이 꺼졌기 때문에 때만 되면은 데려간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바람잡이가 되는가? 우리는 남에게 꼭 필요한 자가 되는가? 내가 이 땅에 있으나만 하는 자가 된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꼭 필요한 자가 돼서 이 땅에 남아서 아버지 일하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아버지께 구하고 찾고 두드려서 복된 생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사명이 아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나를 꼭 필요해서 보냈는데 내가 유야무야 살다가 아버지 등 돌리고 내가 떠나간다면 어찌 되겠습니까? 우리는 항상 주님 품 안에서 주님의 영광 안에서 살아가는 아버지 자녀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우리는 남은 인생들, 오늘부터라도 남은 인생들을 영원한 축복 속에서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다가 아버지께서 내 수명 다하는 그날 아버지께서 이제는 끝났다 하면은 아버지 나 여기 있습니다. 오직 내 영혼을 위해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겁게 살다가 갑니다. 나그네 인생길을 마치고 가겠습니다 하면서 주님 품으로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주를 생각할 때에 근심이나 걱정은 사양할 수 있을까? 너를 상상 버리고 주를 따라가겠네. 빌라도의 뜰에서 주를 생각할 때에 수심됨과 아픈 것 못 견딜 수 있을까? 길이 참고 묵묵히 주를 따라가겠네.
갈보리산 올라가 주를 생각할 때에 나의 받은 괴로움 비교할 수 있어 십자가를 짐으로 주를 따라가겠네. 무덤에서 부활한 주를 생각할 때에 환난이나 죽음도 두려울 게 없으리. 성경가를 부르며 주를 따라가겠네. 아멘.